어, 잘 가. 자, 가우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 할 때 꼭 사라져요. 자, 가우스는 우리가 대문자 X라고 써요. 알았지? 약속이에요, 약속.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가우스로 하는데 정의는 예, 책에 나와 있듯이 괄호에 언제나 나와 있거든요. X보다 크지 않은. 맨날 이딴 식으로 나와 있어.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크다의 반대말.
작다.
작다. 이건 국어고요. 수학에서는 작거나 같다예요.
크지 않다. 음,
는도 들어가. 이기지 못했다. 이게 반대말은 비기거나 진 거예요. 알았지? 응? 무패행진. 이겼거나 비겼거나 계속 갔다는 거야. 응? 자, 그래서 크지 않다. 아, 작거나 같다고. 이렇게 바꿔서 보는 게 좋아. 가장 좋은 방법은 수직선을 그려가지고 보는 거예요. X는 실수만 가지고 볼 거거든. X는 허수는 들어가지 않거든. 왜? 수직선 위에다 점 찍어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가우스 이 점 일을 표시했다고 볼게. 여기 어딘가에 이 점 일이라고 하는 점이 있을 거야. 근데 이거보다 크지 않은, 작거나 같은 수 부분을 보는 거야. 숫자들이 많았겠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정수야. 누구야? 이죠. 느낌이 소수점 갖다 버린 느낌이네. 맞지? 나만 그래? 어, 나라도 그래야지. 자, 그러면 가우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버스 떠나가. 사 점 구구구라고 하는 애가 있다고 봅니다. 엄청 오에 가까워 보여요. 하지만 사 점 구구구 요거 오른쪽 어딘가에 오가 있었겠지. 사 점 구구구를 찍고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건 누구야? 사지, 정수. 그러면 이렇게 두 개만 봐도 봐봐라. 소수점을 갖다 버린 느낌이야. 맞지? 소수점 갖다 버림. 여러분 초등학교 때 배웠던 버림, 버림. 맞죠? 그런 느낌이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오, 오 싫어. 육! 가우스 육! 요렇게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가우스 육. 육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중에서 정수 중에서 제일 큰 거 육이에요. 그러니까 육 점 영인데 소수를 갖다 버린 거야. 육이겠죠? 다시 말하면 이 가우스라고 하는 것은 말이다. 가우스라고 하는 것은 가우스라고 하는 것은 양수들을 기준으로 보면 양수들을 기준으로 보면 느낌이 소수 버림이야. 양수를 기준으로 보면 소수 버림이랑 같아요. 써놔. 가우스 기호 위에다가 양수들을 본다. 소수를 버린다. 음수일 땐 좀 달라. 음수일 땐 달라. 육십팔 페이지 유형 공사 번 위에다 써놓으라고. 양수들 입장에서는 뭐? 소수를 갖다 버리는 거야. 쓰라고. 필기를 하라고. 수업 노트 쓰라고 말 안 하잖아. 중등부에서 썼었잖아요. 필요한 거 책에다 쓰라고. 이 책을 뭐 다른 책으로 바뀌어서 하더라도 기본서로 계속 봐야 된다고. 까먹은 거 있으면. 알았지? 응? 자, 그래서 가우스 표시는 양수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소수 버림이야. 그럼 내가 왜, 왜 양수라고 얘기했냐면 소수일 때는 느낌이 또 달라요. 소수일 때는 느낌이 달라. 알았지? 그래서 이제 소수 케이스를 볼 거야. 예를 들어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이가 살고 있었어. 그러면 양수처럼 느낌을 살려가지고 본다라고 친다면 너 마이너스 일이니? 안 해봤으니까 소수 갖다 버렸단 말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니? 하고 보려고 했더니 보려고 했더니 잘 봐봐. 여기에 마이너스 일 점 이가 있으면 빼기 일 점 이보다 오른쪽 어딘가에 빼기 일이 있고 왼쪽 어딘가에 마이너스 이가 있었을 거야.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지고 표시를 해보니까 제일 큰 정수는 누가 나오냐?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그러니까 소수를 갖다 버린 게 아닌 거네, 음수일 때는. 맞지? 그러니까 절대값 기준으로 빼기는 빼고 절대값 기준으로 마치 올림을 한 거 같은 느낌인 거야. 음수 느낌에서는 음수들을 가지고 봤었을 때에는 소수를 절대값 숫자만 보는 거야. 소수를 올림 해가지고 온 거야. 영 점 오 넘으면 반올림 이렇게 하잖아. 뭐 버림, 올림. 알았지? 절대값, 부호는 그대로고. 그러니까 빼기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였더라고. 알았지? 그러면 이런 일이 왜 생기냐면, 왜 생기냐면, 왜 생기냐면, 원래는 이거예요. 마이너스 일 점 이 요 숫자 있죠? 얘를요, 빼기 이 더하기 영 점 팔로 보고, 알았지? 빼기 이라고 하는 정수와 영 점 팔이라고 하는 소수로 나눈 다음에 이 양의 소수 부분을 버리는 거야, 원래는. 정의에 의하면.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어? 그러면 아니 일 점 이로 보지 왜 굳이 나눠서 봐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 로그라고 하는 단원을 배우게 되면, 어? 로그라고 하는 단원을 배우게 되면 진수와 가수라고 하는 게 나오거든요. 음, 어. <laughs> 대수, 대수, 대수에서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 첫 단원이에요, 첫 단원. 거기서 보게 되면 여기 이제 자릿수를 표시하는 것과 숫자 배열 상태를 표시하는 애가 있단다. 알았지? 거기서 이제 그때 이제 버리는 이야기가 나오게 될 거거든. 그거를 예비 훈련 시키는 거야. 고일 수준에 맞춰가지고. 알았지? 로그라고 하는 이상한 애가 있어요. 어? 곧 배우게 될 거야, 이월 달에. 그래서 이제 그거 버리는 연습 시키는 중인 거야. 알았지?
선생님,
어.
근데 저 마이너스 일이랑 이가 값이 몫이면 저거를 소수점 만드는 거 만들어가지고 다 버리는 거예요?
어. 가우스라고 하는 표시 안에서는 양의 소수 부분을 버리자야, 원래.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 x 저 마이너스 일 점 이에 저 마이너스 이랑 이가 어디서 나왔어요?
양의 소수를 버리자야. 내 마음대로 찍은 거야. For example, 예를 한번 들어본 거예요. 싫어? 그럼 딴 숫자 해볼까? 어.
아니 예?
어. 아니, 싫다며. 딴 숫자.
그 찍어서 어디다 써요?
어?
어디다 써요? 저?
어디다 쓰냐고? 문제 푸는데.
아니 어떻게 풀어요?
어떻게 푸냐고? 그 숫자를 봐. 그러니까 가우스 안에 갇혀있는 숫자를 밖으로 탈출시키는 연습을 하는 중이야. 가우스라고 하는 표시 안에 갇혀있는 숫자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는 중이라고. 정의를 가지고. 정의는 말로 간단하게만 나와 있어요. 근데 아무리 읽어도 뭐 어쩌라고, 이거밖에 안 된다고. 응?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자, 지금 뭐, 뭐 한 거냐면 가우스 표시 안에 숫자를 넣어가지고 넣었을 때 꺼내는 방법을 본 거란다. 그러면 이야기가 좀 바뀌어서 내가 가우스 x 해가지고 봤더니 숫자가 거꾸로 삼이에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이랬을 때 x값 얘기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 정의에 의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정의에 의하면 수직선에다가 x라고 하는 점을 찍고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숫자들 중에서 제일 큰 게 삼이에요. 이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면 사보다는 x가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면 x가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삼과 사 사이에 있으면 참 아름다워 보여요. 여기까지 이해가냐? 그럼 이제 까만 점이, 까만 점 포함한다는 얘기야. 까만 점이 놀러 갔어, 왼쪽으로. 랄랄랄랄라 하다가 삼까지 갔어. 짠. 그럼 x가 삼 점 영이 됐다는 얘기지. 그래도 가우스 표시하면 삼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는이 여기 들어가. 알았지? 근데 이 까만 점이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사이 있어버리면 가우스 기호 삼 안 나오지? 그러니까 사보다는 조금이라도 왼쪽에 있어야 돼. 마치 얘인 것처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우스 x가 삼이에요 라는 얘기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다는 거란다. 여기까지 이해갔어? 그러면 요거를 일반화시키면, 일반화, 일반적인 모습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가우스 x 했더니 내가 n이라고 하는 자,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가 나왔다라고 보도록 합시다. 알았지? 어? 이렇게 정수가 나왔다라고 친다면 애가 어떻게 될 예정이냐면 x는요, 이 정수보다는 크거나 같고 정수에다가 일을 더한 숫자보다는 작아요 라고 하는 이야기로 바뀌게 돼요. 다시 말하면 왠지 일 차 방정식 같이 생긴 아이가 갑자기 뭐로 바뀌어? 부등식 얘기로 바뀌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냐? 어. 하지만 가우스 x는 어차피 정수야. 정수야. 곧 죽어도 정수야. 알았지? 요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요걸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바라보도록 할게요. 가우스가 좀 어려워요. 참고로 나중에 미적분 이를 배우게 되는 친구들도 가우스 얘기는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알았죠? 수투에는 안 나오냐고? 수투에도 나와요. 수원은 안 나오냐고? 수원에도 나와요. 미안해. 내가 만든 거 아니잖아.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나도 고통받았어. 피해자야, 피해자. 알았지? 피해자가 왜 피해를 주냐고? 왜냐면 문제점 있을 뿐이에요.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아, 시험에서 학교 시험에 가끔 나와서 그래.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근데 걱정하지 말아라.
어우, x한테 제곱 줬으면은 헬 가는 거거든? 바깥쪽에 제곱이 있어. 아, 이게 좋아. 그리고 플러스 오 가우스 x 빼기 삼은 영일 때요. 사백오십칠 번입니다. 이제 문제로 들어왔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가우스 x라고 하는 게 너무 생소하죠, 우리한테. 그러니까 잠깐 값을 바꿔볼게요. 치환 얘를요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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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바꿀까? t로 바꿔보겠습니다. 알았지? 왜 하필 t예요? Transform, 형태를 바꾸다, 변환하다, 변환. 그리고 번역을 translate라고 하잖아. 아닌가? <laughs> T라고 썼어요. 자, 대신 뭔가를 바꿔줬으면 너가 정의에 맞니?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바꿨어. 근데 t는 자동으로 뭐 되는 거야? 이제 정수 되는 거야. 소수 같은 거 쓰시면 안 돼요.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식을 다시 봤더니 뭐 됐습니까? 이 티 제곱 플러스 오 티 빼기 삼은 영이에요. 물론 지금 요 상태를 가지고 그대로 x자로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더 아름답긴 해요. 알았지? 근데 치환이라고 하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자, 그래서 x자로 인수분해를 했죠. 나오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봐봐. t라고 하는 값은 빼기 삼 또는 이분의 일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분의 일은 뭐다? 정수가 아니죠. 아예 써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t가 빼기 삼일 때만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T는 뭔데? 가우스 x 빼기 삼이래. 그러면 나는 x 얘기가 궁금한 거잖아. 그럼 x는 어떻게? 빼기 삼보다 크거나 같고 얘보다 일 큰 빼기 이보다 작은 어떠한 숫자였을 거야. 방정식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등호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냐? 음. 자, 걱정스러운 거는 사백오십구 번 문제 같은 애들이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한데, 봐봐요. 일 번. x의 범위가 나와 있죠? 어? 그러면 x의 범위에 따라서 뒤쪽에 있는 삼 가우스 x 얘네들 얘, 얘, 얘. x의 범위에 따라서 숫자로 변신 가능, 불가능? 가능하지? 어? 가능하다. 예를 들어 지금 x가 빼기 이부터 영까지라고 나와 있지만 빼기 이부터 해서 빼기 일 사이에서는 요 숫자가 몇일 거고?
소수.
아, 음수.
응? 가우스 X는 정수.
아.
헷갈려? 수직선에다가 빼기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 여기에서는 왼쪽 제일 큰 거 누구야? 마이너스 이야.
근데 그 그냥 X랑 가우스 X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X 값이.
어, 요 X랑 요 X는 같지만 가우스 X는 다른 거지.
아,
그러니까 요렇게 나와 있지만 범위를 요 사이 요렇게 범위를 두 개로 나눠서 봐야 된다는 거야.
아,
이 범위에서는 얘는 빼기 이야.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일이야.
음,
그러니까 대전제가 두 개로 갈라지는 거야. 이해갔어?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학교에서는 이제 괴롭히려고 이 범위를 좀 늘려놓겠죠? 알았지? 어. 그리고 나온 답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지도 꼭 확인해 봐야 돼. 방정식 풀고 나서. 알았지? 근데 지금은 예, 초반이라서 그냥 두 개로만 나눠가지고 그냥 보면 되는 거죠. 상태가. 여기가 이해가냐? 어. 그래서 이게 양수로만 얘기하면 되게 쉬운데 음수가 들어가면 이때부터 막 헷갈려요. 알았지? 헷갈리면 수직선 그려가지고 좀 확인을 해보세요. 알겠죠? 응? 만만한 숫자로 눈으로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사백육십 번 보겠습니다. 활용이에요. 활용. 활용은 그림 그려. 뭐 소금물이 어쭈고 저쭈고 수염도 그려. 우리 맨날 비커 그려가지고 했죠? 그거 그냥 똑같이 하는 거예요. 중학교 때 했던 것처럼. 알았지? 왜냐면 글자로만 보면 데이터 값을 막 흘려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래프를, 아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십시오. 언제까지? 수능 보는 그날까지. 자, 정사각형 모양의 땅이 있대요. 정사각형이 살고 있었구나. 한 변의 길이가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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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맨 마지막에 물어보면 무조건 X로 잡는 건 아니란다. 알았지? 중학교 때랑 좀 달라요. 자, 가로의 땅은 줄여. 육만큼 줄여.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늘려. 사만큼 늘려. 그랬더니 땅이 요만큼이 생겼죠.
자, 그런데 요렇게 만들어 놓은 요 땅이, 요렇게 만들어 놓은 땅이 뭐야? 가로의 길이가 줄었어. 세로의 길이는 사만큼 늘었어. 그래서 요 땅이 어떻게 됐다고? 처음 땅 넓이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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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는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었대. 이렇게 된 거죠. 뭐 계산하는 거야, 그래도. 가자. 전개해야지. 이항 가야지. 삼분의 일 엑스제곱 분수 싫어하니까 삼 곱할게. 그 분수 싫어해서 삼 곱하다 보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칠십이는 영. 인수분해를 해야지. 십이와 육 빼기는 얘한테 빵빵. 아, 망했네. 빼기는 얘한테 주게 됐죠. 자, 그러다 보니까 x라고 하는 값 길이 빼기 십이 또는 빼기 육이 나왔는데, 아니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빼기 육이야? 이게 맞아? 아니잖아. 그래서 조건에 맞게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알았죠? 물론 초반부터 길이를 줄였구나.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x 빼기 육이구나. 근데 얘도 나름 숫자여야 되는구나. 그래서 일단 x는 육보다 커야 돼요. 음? 음. 해놓고 보면 더 아름답긴 해요. 알았지? 근데 그렇게 하면, 아, 물론 수학적인 능력은 올라가는데 삶이 팍팍해지잖아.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쭉 하고, 어? 답이 나오면 확인은 꼭 해줘. 일단 지금은 솔직히 말이 안 되지만, 만약에 쭉 풀었는데 만약인데 답이 십오와 삼이 나왔으면, 응? 십오 넣어서 말이 되나 안 되나 한번 보고, 삼 넣어가지고 말이 안 되네, 삼짜리인데 육을 줄여? 말이 안 되네, 이런 식으로 확인만 해보면 돼. 알았지? 음. 뭐 하기 전까지? 서술형이라고 하는 거를 다 접하기 전까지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알았지? 서술형을 접했을 때는 뭐야? 그림 그리고 하고 나서 야 이거 이거 커야 되죠? 이게 꼭 표시해주고 넘어가야 되거든. 알았지? 서술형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안에서도 나중에 혹시 갑자기 어, 선생님 저 논술 전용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런 친구들이 생길까봐. <laughs> 알았지? 어? 서술형 논술형 얘기를 하는 거야. 알았죠? 참고로 뭐 경쟁률 터졌습니다. 이거 뭐 약수령 뭐 삼백이십오 대 일 막 이래요. 한 명 뽑는데 삼백이십오 명 지원한 거야.
미쳤죠? 예, 아우, 이게 맞아? 그럼 나머지 삼백이십오 명 어떡하지? 삼백이십사 명 어떡하지? 떨어진 거야, 시험만 보고. 야, 학교 씨, 건물 짓겠는데 바로? 서울 그 중심가에 건물 하나 바로바로 올리겠는데? 이렇게 된 거죠. 자, 육십구 페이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것도 화이팅! 도형 닮음이라든가 이런 거 잘 봐봐. 대학 가는 게 쉽지 않아요. 아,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가는 게 쉽지 않아요. 지방에 있는 대학교는 뭐 자리가 남아납니다. 나중에, 아니지, 나중도 아니고 한참 다니다 보면 답이 안 보여서 그렇죠. 알았죠? 응? 지방에 있는 학교들이. 자, x제곱 빼기 이로 묶은, 이거 다 어른들 잘못이야. 알았지? 너희들이 잘못이 없어. 나도 피해자야. 나한테 물어가지 마. 자, 요렇게 생겼답니다. 아, x도 이 차고 k도 이 차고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자, 근데 맨 첫 번째 줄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가 주인공이에요. k는 그냥 숫자입니다. 숫자. 누군지 몰라서 그렇지. 자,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아, 판별식이 서로 다른이라고 그랬어. 영보다 커야 되겠구나. 맞니? 그래서 k 값을 열심히 찾아야 되겠구나. 근데 봐봐라. X 앞에 나름 짝수를 줬는데 이걸 가지고 굳이 b제곱 빼기 사에이씨를 내가 하고 있어야 돼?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이왕이면 짝수 판별식으로 보자 이거야. 알았죠? 그러면 B prime, 여기 빼기 얘까지가 원래 B prime인데 어차피 제곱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빼기는 결국 더하기가 될 거라서 K 더하기 삼의 제곱 얘기만 써주면 돼요. 알았지? 그래서 B prime의 제곱 빼기 A C를 한 거가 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제곱을 정리를 해가지고.